야 얘들아 2층 얘들아 2층 얘들아 이층 있 쏴! 왔어 왜서 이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있다 죽여 죽었댄다 죽었댄다 야이개야 존나 집에 하는 야이개야 여기가 어디라고 이개야니아스텔 네. 찌그러져 있지 여기가 어디 한전이라고이 스레가드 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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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어 지하치기 야 동필아, 오강혁이라고 하면 좋은데. 오강혁? 야 오강혁 걔 EMS 아니야? <laughs> 자살 살고 싶어서 사표 내는 것 같대. 아그 새끼 나왔어? <laughs> 야, 근데 <laughs> 야, 야 금만아, 그 새끼 돈 존나 많을 걸. 야 잠깐만, 강혁이랑 얘기 좀 해야겠네. 신고할게. 아니 강혁 씨. <laughs> 아 농비 좀 봐요. 당신 너, 왜 너, 이렇게 너, 됐어? 아저 <목소리> 아, 도둑질 하고 싶어서 이메일 때 뜹니다. 아니 오가풍겨도 아, 되는 거냐고? 아저 아저 잡변했어. 네, 네. 야나 잡변했어. 네, 아니 강혁 씨 이거 됐어. 이 일이 쉽지가 않아. 괜찮겠어? 뭐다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아, 들어가서 아니, 일단 뭐. 말을 하면 크게 하면 안 돼. 걸려오라. 오늘 단독방 팔까? 아 일단 오늘 실력 좀 보고 일단 오케이. 사인을 들리니 얘들아. 이거 뭐야? 야야야야야. 사인 사인은 된다. 알려줄게 저기 오른쪽에 다리로 있지. 어. 너 다리 쪽으로 오토바이 타고 내려가서 집 가는 거다. 어. 우리 도망 루트 어. 아예? <laughs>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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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발. 어디리를 봤나 저거. 아, 아 <웃음> 저 새끼 사람. 야이 개새끼들아 어디야? 야 정동필이 너 뭐야 한다할 거야? 좀만 기다려. 한다할 거야? 뭐야 이 새끼야? <laughs> 니네 아지트 조심해라. 멘트 줬다. 야너 눈에 띄지마 이 새꺄 너 눈에 띄면 우리 바로 죽이러 간다 알겠어? 어 혁규야 어. 그 아지트 조심해라 조만간 큰 습격이 있을거야 음. 나는 얼마? 어. 사람보많각씨 많았... 아니 별어 아니 별면 우리, 우리 어? 연합을, 하자. 연합을 하자 우리 어. 20명이서 음. 그 새끼들 아지트 습격하자 걔네들 다싹 쓸어버린 다음에 그래. 그 아지트 너네 어

야야 루트 미쳤다 야 이거 절대 못 잡는다 야야 야, 미쳤어 야이새 뭐야? 야이게끼 X된다 <laughs> 야 동선 지린다 씨. 야 망했어 우리 야 왜? <laughs> 리부 타면 이거 차 차고 가서 꺼내야 잠깐만 여기 오토바이 다 사라졌어? 야좋됐다 어, 우리 7346가733 가까이 있어 7346 코앞에 있 코앞에 있야 가자 일단 야조금만이야 야, 그리고 상자 상자 털러 가야 돼 리부 씌어서 상자 상자 나왔어 상자를 어? 어떻게 털어? 리부 떼면 상자가 쟨데? 상자 어서 터는데? 아 얘네는 다 알고 있네. 얘네 뭐 정보 뭐야? 이 상자를 파밍하면 어. 이 상자에서 그게 나와. 락핏이. 어. 락핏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상자가 근데 상자가 이게 랜덤이야? 뜨는 데가? 정유진이 있는 위치에 젠이 돼. 근데 젠 자리를 어떻게 알아? 기억해야 돼? 어, 찾아야 돼요. 찾아도 기억해야 돼. 야, 이 비밀을 어떻게 깨우쳤어? 상자를 발견한 거지. 공항이 느낌 취고되네 야, 그마하너 우리 회사 들어올래? 어 <laughs> 이거 뭐야? 있다. 이거 아니다. 봐볼게. 어. 난안 돼. 야, 씨발, 동 빌어. 어? 낙비 세개 떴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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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두 개만 줘. 하나만. 세개 떴으니까 하나 줄게. 인정 두개 주나? 음. 이게 낡은 낙 박.. 야더더 털자. 더 없어 상자? 조금만이 중급자. 이게 근데 이게 하급 상자. 아까 우리가 먹은 게 중급 상자. 아, 하급이구나. 야, 일반 3나무 나왔어 나. 아야, 끝 말이 좆되는데 얘. 야, 여기는 하급밖에 안 뜨나 봐. 여기에서 락피의 마지막 내로 뜬다는 소문이 있어. 아, 그래? 근데 여기는 하늘 낮아. 아... 그래도 먹어는 봐야돼 어, 여기 있다. 여기 아. 여기 여기. 자지그러지총돌인 캠? 아, 근데 무조건 바이크 하나 사야겠다. 지금 보니까 아예 기동력 차이가 너무 심한데. 녹슨 탄피. 야, 앞으로... 락픽 3개가 말이 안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15,000달러인 거 달러로 그러니까 와... 치면. 이 라픽 세 그러니까 이거 애들이 네? 5,000원에 이걸 사? 락픽을 그래도 샀잖아, 아까. 5,000원에 와... 더 팔려 지금. 어? 잠깐만, 좆됐다. 네, 박경원 님. 아 일단 혁규씨하고 만났는데 네네네 아까 말씀하신 바디캠 혹시 지금 안 올리신 것 같은데 아 바디캠을 올려야 되나요? 아예 그럼요 그럼요 일단 그 혁규씨 말씀으로는 본인은 털끝 하나 안 건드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맞을까요? 아 혁규씨는 거기에 연합이고요 그분이 사주를 했고 저를 사주. 죽인 사람은 중국 이름이었는데 뭐였더라? 더닦거네더닦거예요더닦거 와소베소씨는 뭐예요 그러면? 와소베소씨는 저를 총을 쐈어요 보을 쏘셨다고요? 네, 제가 일단 바디캠 클럽에서 제출하겠습니다. 아, 혁규 씨는 왜 사주하신 거예요? 사주 안 했다는데요? 확실합니다. 그 바디캠에 혁규 씨가 사주를 하는 장면이 남아 있나요? 그게 없으면은 혁규 씨는 이제 풀려나실 수밖에 없습니다. 딱, 딱, 해놨습니다. 딱, 해놨습니다. <laughs> 다시 한 예, 예. 시간 저, 저거 듣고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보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 야 <laughs> 남자 칼을 그래, 그래. 뽑았으면 뭐라고? 아, 아, 이게 맞아. 맞아. 왔어, 왔어, 왔어. 경찰 왔어. 으면다 봤어. 야, 봐, 나 야, 이건 치자 나가야 돼. 치 나가야 돼. 가자, 가가 여기다. 여기다. 이리와. 이로와 이리와. 여기다. 여기다. 여기 아 씨발. 또안 봐주시네. 네, 네. 투방 님. 예, 동필 씨. 네. 예, 바디캠을 확인을 했는데요. 예, 예, 예. 어, 근데 혁규 씨가 어, 저 새끼 잡아라고는 하셨는데, 술래잡기에 잡긴지 아니면 정말 족철의 처 족천지 약간 이게 좀 헷갈려가지고... 아, 그렇게 헷갈리실 약간... 수가 있는데, 따거 그더딱거가야 저를 죽였기 때문에 죽여라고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안 죽었으면 술래잡기로 해석할 여지가 있지만, 제가 죽었기 때문에... 심지어 <laughs> 그 사람이 수장이라는 점... 이거 혹시 오셔서 논리 싸움 가능할까요? 경찰서에서... 잠깐만요, 지금 경찰서를... 예, 19만, 가능한... 예. 아유라면 그러면 척규 신 한번 예. 봐주시고 다음에 예. 또 예. 이런 예. 일이 있으면 제가 경찰서를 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아닙니다. 와소베소 씨랑 더닦거 씨는 제가 책임지고 잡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경관님. 예. 예, 네, 감사십니다너 예. 전화 주세요. 네, 예. 이러면 나는 상 건가? 어 뭐야 남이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남이야. 뭐나 어, 이거, 어나나 나 잠깐 여기 왔어, 에레. 남이야, 오빠 이제 회사 만들라 하거든. 아 진짜? <laughs> 아니 일단 나차그 꺼내도 돼? 어차 꺼내도 돼. 오빠 지금 오토바이 하나 건졌어. 오토바이도 장만했어? 어. 야 남이야 <laughs> 시청, 시청으로 와. 어나 시청 가야 돼. 오케이. 아 어, 시청으로 와. 지금 어, 기름 나왔대. 휘룡빠. 어야 백수나 가자. 어디야? 애들 어디 있어? 어? 손만 눌었습니다 아, 초동이 왔다. 고글 잡기 심호 야, 우리 초동이 왔다. 야, 우리 택배일거왔고 어, 그 2시부터 일이 아, 있다. 아, 안녕하세요. 아니, 초동이 2시에 일 있다고? 아, 니 여기 여기. 아니, 저 방금 통화하고 있었어가. 아, 통화하고 있었어? 일라, 기다려 봐. 이따가 우리, 저... 우리 두명더 오면 내가 얘기해 줄게. 나 방금 집을 좀 털고 왔거든. 어. 아 근데 이게 진짜 말이 안 돼. 너네 무조건 이거 해야 돼. 야, 네, 병신아 어, 너라픽 있어, 없어? 락픽 지금 다 써가지고 없습니다 아, 형이 있어 오우 아, 형이 좀 락픽이 있거든 여기 오케이. 이거 말고 또 창고에 몇개더 있어 야 근데, 아니, 근데 우리는 도안을, 이거를 도안을 결국 우리는 거야. 제작소를 모아가지고 이거를 무한 상, 생성할 거야 우리는 저희가 이제 절도로 떼돈을 버는 게 이제 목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회사 아 설립은 제가 돈이 없어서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신뢰의 증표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음 될거 같고 <웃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15,000원씩을 일단 저한테 주셔야 돼요 제가 일단 설립을 할 건데 일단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우리 물관씨부터? 일단 거래 한번 받아봐 동태씨 네 알았어요 일단 바꿔 <laughs> 응. 거래 한번 받아봐 어? 잠깐만 <laughs> 어 일단은 물관씨 박물관입니다 A랭크 보물찾기꾼이고요 예 산에만 살았습니다 사내만 저도 같이 보물찾기 하고 있는 백순입니다 저는 이제 D랭크예요 일단 물관이 같은 경우는 확실하네 네, 자 우리 D랭크. 병진이 안녕하세요 벌목이랑 그 다음에 권총 담당 정진이라고 합니다 권총이라기보다 네, 이제 행동대장 느낌 저는 낚시꾼 하고 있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C랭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광산 네, C랭크입니다 그냥 광산 C랭크, C랭크. 아니에요. 내 예. 네, 수중에 12만 달러가 있네 우리 초동이 아 음. 12만 달러 음. 26,000원이 필요한네 이러면 아와잠깐뭐안온거아니야 아, <laughs> 우리 초동 씨 같은 경우는 어떤 역할을 맡고 있을까? 일단 저는 뭐택배만 하고 있고 택배에 에이랜크 맥시멈까지 찍어서 자 일단 일단 참, 다 일로 와보세요. 회사명은 일단 DP로 질 건데 혹시 좋은 아이디어 있나? 아 봉필해서 DP? 아 정글은 어떻습니까? <laughs> 정글은 내가 음. 잘 모르겠고 그건 뭔지. 아이 우리 이제 구멍 찾기 컵 컵도 있는데 뭔 정글이야. 아이 DP로 가 명언이니까 DP DP 음, DP 어, DP로 가 어, DP 좋습니다 DP 괜찮은데요? 그리고 어, 어, 우리를 표적으로 삼은 집단들이 있어 건캔드라고 어, 걔네들은 좀 피해 다녀 아직 당분간 날았지아 아 알겠습니다 DP 일단 써볼게요 어 됐다 야 무전기도 와, 되네 이거 아 어, 회사 만들었어? 아 잠시만요 드립니다 라비야 너 아, 이제 또너또 이제 사모님이야 네, 이리 가자 채널 나눌지 너 채널을? 안 올지, 채널을? <laughs> 네 들립니다 모시모시 들립니까? 들립니다 오케이 자건켄도 새끼들이 분명히 우리 우리 애들 건들거란 말이야? 음. 그러면 하던 일 그냥 뭐 곡괭이고 뭐고 다내려놓고 그냥 가서 죽인다 우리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뭐, 한 명이 네. 위, 위기에 위기 처하면 바로 도와준다 그리고 총 하나씩 무조건 총도로 되나요? 건켄도한테는 그냥 그냥 총동원해 갖고 있는거 자 그리고 남이 같은 경우에는 왜 네, 여자친구야? 와! 사모님 잘어울리시더라고안녕하세 네. 아, 났네. 농담이고 남이는 집보물찾기 역할하고 있고. 저희 네, 지 지분 얘기를 좀해 볼까요? 그냥 음. 우리 팀다 10%씩 가자. 오! 괜찮죠? 3 4 5 6. 일단 그냥, 그냥 다 오. 웬만하면 그냥. 균등으로 하고 그다음에 우리 물관이하고 초동, 초동이가 이거 회사 설립에 좀 기여를 많이 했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인센티브를 조금 더 주는 방향으로 갈게요. 음. 아, 아 네. 좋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 아, 그런 오, 느낌으로 가고 네. 우리는 저희는 그냥 수평 관계로 갑니다. 소편 네, 예, 위치에서 열심히 하면은 일이 나죠. 나 네. 아, 일단 우리 팀다와 봐, DP 사진 한번 찍고. 아, 우리 정이 있어. 백순이 네에 왔네. 어, 예? 어? 가 <laughs> 백순이, 백순이 남이야, 내가. 아, 내매도. 이거 하나민 씨가 옆에 와야겠네. <laughs> 언니 내 이름으로 보내 줘. 하나, 하나 <laughs> 둘 셋. 보이. 보이. 아, 제가 육각이 아, 빠서 죽였습니다. 남은 오바. 오, 이거, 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야! 거 이거. 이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이 이거, 이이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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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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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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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따라이이 이 새끼 어디 갔어? 있다. 죽여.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야이 개. 야. 야이 개. 야야 뭐고야? 뭐야 나와? 야, 이 새끼 존나 집이 많네. 야이개 새끼야. 여기가 어디라고 이 개? 야. 니아쟤 찌그러져 있지. 여기가 <laughs> 어두한전이라고 이 쓰레기 같은 <웃음> 새끼야. 사장님 <laughs> 죽었어요. 이미 죽은 거 같은데요? 야이 위에 떠 있는 건캔도 보이지. 어. 이 새끼들 우리 주적이야. 야 비상 초비상 초비상 시청 가지 말고 동필이파 점령하고 있다 나 죽었다 오바 총대 사장님이 매워 유가가 왜 불풍선 열개 받아 동필아 정좀 많이 선언해 EMS로 오면 되고 어. 방금 협규한테 나한테 먼저 전화가 하지. 왔어 웬일로 어. 어, 그래가지고 이 새끼가 그래요? 날 유인하는 거 같아 딱 봐도 어. 어. 육각파랑 지금 대안이. 대화를 해보실 때이 새끼가 갑자기 어. 거 아니야? 너네 지금 몇 명이야 우리 지금 1 0 명. 그럼 우리 육 까파도 들격 네. 시킬까 애들? 여기 여기. 이 새끼들 <목소리> 그럼 다싹다조지다 <목소리> 오케이. 아, 내가 뭐 할게. 그 거기 어디야? 우리야 글로 갈게. 갈시? 어, EMS로 와. 아, EMS 뭐야? 그 어. 야, 얘들아. EMS로 네. 다 와. 네. 그럼 EMS에서 만나자. 아. 어. 동필아. 어, EMS로 갈게. 야, EMS 오고 있지. EMS에 어. 강컴포니 애들 있거든. 10명. 어, 같이 가면 되잖아. 이 새끼들이 어. 댄지가 불러 가지고 너네한테 심생 조직이라 해갖고 말을 안 들어요. 동물의기 조직이네. 서울 동네 한번 하고 갈까 이 새끼들 그냥? 아 일단 내가 얘기해줄게, 걔네랑 뭐 감컴 퍼스 뭐? 그러면 우리 삼자 대면 하자고. 어, 삼자 대면을 일단하자 일단 EMS로 오던가. 아시죠 사장님? 기다려봐 어디 있어? 여기 간호사밖에 없는데? 안녕하세요? 김육각이 새끼 어디 갔어? 여기 감컴 퍼스라고 봤나요? 어디 있지? 어 지금 딴데로 갔어요. 어? 얘들아 잠깐만. 어야 어디야? 나 EMS 정문인가 후문인가 여기가 너 정문에 없는데? 그럼 나 후문이여 야 후문으로 와 후문이 어딘데 몰라 어딘지 내가 그러면 그로 갈게 아, 기다려 정문으로 그럼 강컨버스 애들 없는데 여기? 그 새끼들 내가 꺼지라 해서 정리했어 아 잠깐만 이 우리... 뭐지? 우리... 아 동필아 아 일단 와봐 오... 쟤들 기다리고 아, 있으니까 잠깐만. 빨리 아 다들 너, 어디야 지금? 우리 지금 EMS 앞이야 그니까 어떻게 된 거야 너가 설명을 해 그니까 저기 강컨버스 애들이 어? 있었는데 잠깐 혁규한테 전화 온다 야 기다려봐 왜이 휴발라나? 마이 개새끼 휴발라나 간다고 지금. 아니 근데 육각이 십새끼야. 육각파가 없나. 있는 거야. 지금 실손 하는 거야. 너왜 너밖에 없어? 야야야, 됐고 나중에 설명 우리 비즈니스니까 야 빨리 출발해 씨발문 열어 가. 팔일평붙여, 팔일평붙여. 아, 근데 저 새끼 꼬르만데. 저기 계단 아래로 나 따라오면 되고 알아요. 이제. 보이면 바로 쓸어라 얘네하고 대화도 할 필요 없어 야애들아 이거 만약에 건캔두가 습격하고 있으면 김육각부터 쏴라 멘트 줬다 알겠습니다 어, 만약에 얘들이 잠복하고 있다 싶으면 김육각 이 새끼 대가리 먼저 쏘고 나머지 쓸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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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차에선 장전이 안 되나보네 야 잠깐만 <laughs> 장전 돼행 장전 퇴행 야야 여깄다 장전다 장전다 조심 조심 야, 이 새끼들 지금 잠복하고 있거든, 얘들아. 얘들아, 전투 태세. 선생님 이리로 와 봐. 어, 야, 물가나 저 새끼부터 닦자 내려봐, 내려봐. 내 꽁치 하나 있어. 컨테이너 위에. 어. 그 여기 차. 네, 컨테이너, 컨테이너. 아, 이 새끼 가자. 어, 새끼. 아, 이거. 정진아, 정진아 어디 있어? 꽁진? 어디야, 여기. 여기. 이 차로, 이 차로. 나이스! 조명이 있어. 야, 왜? 아! 아까 우리 차 있는 데야한명 죽였다 얘들아 일단 한명 우리 죽였어 일단 한명 죽였고 야 일단 한명 죽었고 나머지 어딨어? 알겠지. 얘 누구야 나머지 여기 안쪽으로 누어갑니다 아... 아아 밖에서 싸우는 중입니다

잡아, 잡아, 야 이새기 정동필이 있다, 정동필이. 야, 잘 들어봐, 정동필이 내가 뭐가 뭐가 싸웠다, 두명 잡았다, 앞에 연합중이다, 걔네. 연합중, 연합중. 사람이 없습니다. 여기 있다. 아 잠시만, 아 아니, 잠깐만, 나 살리지 마, 쌤. 살리지 마요. 아 살렸다 이거. 정동필이뭐 했었는가. 누구야, 누구야. 뭐가 아, 정동필 아, 있는데? 정동필이, 죽여요. 정동필이 죽였어, 죽였어. 이새기, 살려줘, 살려줘. 정동필이 죽였기. 죽였어, 죽였어. 살릴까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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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oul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 up